말뿐이 아닌 진정으로 가슴에 담아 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 당신은 가난에 치여 14살 소년공으로 시작하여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검정고시로 패스하고 중앙대 법대생으로 사법시험까지 패스를 하셨습니다. 성남시장을 패스하고 경기도지사까지 패스를 하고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까지 패스를 하며 드디어 한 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이 녹록치 않은 길 위에서 수많은 모욕과 위협도 감내를 하셨고 심지어 암살 피습까지 견뎌내셨으며 사랑하는 누이까지 이루셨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대통령님은 누구보다 억울함과 사별의 고통이 무엇인지 온몸으로 아는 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대통령님의 중앙대 후배이자 의대 3학년이었던 손정민 군은 대통령처럼 자기 목표를 이루지도 못한 채 약 20년간 죽어라 공부만 하다가 꿈을 위한 첫 발을 떼자마자 고작 22살에 친구 따라 나갔다가 허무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막말로 술 마시고 자기 스스로 걸어들어가 죽었다면 그 사망 사유를 밝히는데 검사가 4번이나 바뀔 필요가 있겠습니까? 저 또한 손정민 군 사건의 의혹을 쫓으며 5번째 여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뭐라고요? 우리 어머니 자식이 죽어도 그러실 겁니까? 자, 내 자식과 남의 자식이 왜 틀립니까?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어머니 같은 사람들이 나라를 망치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죽었는데 저런 소리를 합니까?
대통령님, 여기는 한강입니다. 아들이 마지막으로 발견된 자리, 진실을 밝혀줄 거라 믿었던 수사는 시간이 지날수록 희미해졌고 결국 유족이 검찰에 자료를 내기 위해서 더미와 잠수부를 구해 다가가기도 싫은 저 사건 장소에서 검증과 실험을 했습니다. 이게 자식을 잃은 부모가 해야 할 일입니까? 국가는 어디에 있습니까? 아무도 묻지 않는다면 제가 묻겠습니다. 아무도 밝히지 않는다면 제가 밝혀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정상입니까? 상처 입은 유족이 수사관이 되어야 하는 그런 나라가 더는 반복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진실 앞에 머뭇거리지 않는 나라, 그런 나라의 대통령이 되어주십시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